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벌써 12월이 되었습니다. 올 2020년 한 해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해였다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우리 모두 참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간들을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흐르면 아마 올 한 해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겨줬던 그런 한 해로 기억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도신경 9번째 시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는 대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셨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의미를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께서 받으신 그 모든 온갖 수모와 수치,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 모든 인간들이 겪는 고난과 역경들을 몸소 다 체험을 하셨다. 뿐만 아니라 그런 우리의 고난의 문제까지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의미가 있다는 말씀이죠. 오늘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냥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고 해도 전혀 그 내용상은 변함이 없는데, 특별히 못 박혀 죽었다라고 하는 이 못 박혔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먼저 이게 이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이 사형제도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고대 사회에서 십자가형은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참혹하면서 가장 수치스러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을 당하는 사형제도였다고 합니다. 주로 정치범이나 반사회범자들한테 제한적으로 집행이 되었었는데요. 예수님의 제목이 바로 로마 황제하고 로마에 대항 반역을 해서 정치범으로 몰려가지고 예수님이 죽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도 이제 결국은 이 사형법을 받게 되었는데요. 원래 이 사형법은요, 이 십자가 사형법은 오래 전부터 BC 4, 5세기 전부터 인근 주변의 그 나라들에서 행했던 그런 사형제도였는데요. 너무나 참혹해가지고 콘스탄티노플 황제 때 아예 그냥 이 사형제도를 폐지했다고 합니다.
십자가형을 집행할 때 두 가지 방법으로 했는데요. 하나는 손과 발에 밧줄을 묶어서 그냥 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금방 죽지 않고 사람이 오랫동안 며칠을 고통 가운데 그렇게 매달려 놓고 서서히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더 아주 무서운 거죠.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는 거는요, 보다 더 끔찍한, 그 십자가에 못을 박았으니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런 상황에서 달리니까 가장 극한 고통을 감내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방법으로 예수님이 그렇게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유대 사람들은요, 이 십자가에서 죽는 걸요, 인간이 가장 저주를 받은, 가장 저주받은 사람이 당하는 그러한 징벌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십자가 자체가요, 성화를 같은 거 보면 예수님이 다 이렇게 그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천으로 이렇게 감싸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완전히 발개 벗겨놓고 모든 사람한테 온갖 조롱을 받게 하고 치욕을 받게 하고 그러면서 고통 가운데 죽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십자가의 죽음은요, 가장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가장 그 정말 악랄한, 가장 극악한 그 능욕, 수치, 그런 것의 상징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한테는요, 아무튼 십자가에서 죽어라고 하는 게 가장 저주스러운 그런 욕설이 된다는 거죠. 바로 예수님이 이 같은 가혹하고 그 수치스러운 십자가 형을 받아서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유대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끔찍한 그 방법으로 예수님이 죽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전서 1장 22절로부터 24절을 읽어볼까요? 바로 그 십자가에 대해서 어떻게 역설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냐면은, 우리 화면을 좀 보십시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말 그대로 세상 사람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미련한 것이고 수치스러운 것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구원의 능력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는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하는, 그렇게 고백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단순히 한 인간 예수의 마지막 순간을 그렇게 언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는 이것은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셨다, 그것만을 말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그렇게 가장 큰 고통과 가장 큰 수치 가운데 죽었지만 하나님은 이 십자가를 하나님의 지혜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이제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요, 십자가는 결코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거리끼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라고 하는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금이야 십자가는 사실은 누가 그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지금은 오히려 십자가가 모든 장식물의 가장 popular한 그런 모양이 되지 않았습니까? 웬만한 사람들 십자가 다 목걸이 하나 입고 있잖아요. 그죠? 십자가 그거 지면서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만은 예전에 그때 당시에는 십자가는요, 가장 인간이 그 가장 받을 수 있는 가장 저주의 상징을 뜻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십자가는 정말 부끄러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부끄러운 십자가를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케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지혜를 나타내 보이신 그러한 사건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또한 우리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십자가는 저에게 있어서 소망의 문이고 미래를 여는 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 참된 소망을 갖게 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최후의 그 순간, 그 이후에까지도 우리의 남은 모든 미래의 삶을 활짝 여는 그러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의 모든 사람들의 희망이요, 인류의 미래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그러한 영적인 의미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구약시대에 자신의 죄를 속죄받기 위해서 자기 대신에 이제 내 죄 대신에 흠없는 어린 양을 속죄물로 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대속의 사건이다 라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하는 그 신앙 고백은 내가 받아야 할 모든 죄를 다 걸머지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다음 구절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장 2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속죄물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라고 하는 이 고백은요, 예수님께서 내가 받아야 할 모든 죄값을 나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어린 양처럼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내 죄가 용서함 받고 내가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었습니다라고 하는 기쁨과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끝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하는 이 고백을 강조하고 있는 사실은요, 이거는 이제 신학적인 문제인데, 초대교회 때부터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많은 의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에 이제 일종의 태클을 거는 거죠. 예수님께서 지금까지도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지금도 아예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는가, 그거는 너네들이 만들어낸 얘기지, 그렇게 치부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또 이제 그 당시에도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되므로 예수님께서 진짜 죽었는가라고 하는 그 죽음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되므로 말미암아 오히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주장하기 위한 그러한 논리를 피는 그러한 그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여전히 있죠. 그들 가운데 이제 가장 흔하게 주장하는 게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은 게 아니라 너무 힘들어가지고 기절을 했는데 그냥 죽은 줄 알고 그냥 십자가에 내려가지고 돌무덤에 갖다 두었는데 예수님이 이제 정신을 딱 차려다보니까 이제 돌무덤 안에 있길래 예수님이 그냥 무덤 문을 박차고 나가서 내가 이제 부활한 것이다. 뭐 그런 식으로 그렇게 알려지게 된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무슨 뭐 예수님이 뭐 죽긴 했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다가 다른 데 묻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그런 일종의 음모론적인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초대교회 때도 그렇고 지금도 또 그렇게 뭐 흔히들 나오는 책들 보면은요, 별별 얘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직접 목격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요. 실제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 공회의 의원, 이 두 의원이 예수님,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해서 자기들이 직접 가서 유향과 몰약을 써서 예수님의 시신을 완전히 이제 그 장례법에 따라서 다 바르고, 그 다음에 세마포를 칭칭 감아서 새 돌무덤 안에 장례를 치렀다, 장사를 치렀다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설상 기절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하더라도요, 그 자기 온 전신의 몸에 그 꽁꽁 묶어져 있는 세마포를 어떻게 풀었을 것이며, 또 1톤이나 넘는 돌무덤 문을 어떻게 또 밀고 나왔냐. 이거는 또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주장이죠. 그럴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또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거는 이 로마 병정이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자 옆구리에 창을 찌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과 피가 쏟아져 나왔다는 건데, 그건 이제 심장이 터졌을 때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물과 피가 같이 이제 쏟아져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뭐 여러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뭐 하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그 많은 그런 이단들의 어떤 이야기들의 감언 이설로 이렇게 좀 혹 넘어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신앙 고백의 목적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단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단들의 공격을 지키기 위해서 또 이 사도신경이 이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도 예수님이 분명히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라도 <clears throat> 못 박혀 죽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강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으심으로 <clears throat> 우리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더 이상 십자가는 고통과 수치, 그리고 치욕의 상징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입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오늘도 이 십자가의 은혜로 여러분 모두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